2021 식품산업 분야 규제혁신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포럼을 통해 식품산업 분야 관련 전문가와 현장 관계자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듣고 규제혁신 방안을 깊이 있게 논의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렇게 규제 신산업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규제 혁신 안건의 타 부처와 연관성이 높은 상황에서 이 협력적인 거버넌스를 구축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기 소개를 해주시고 한 1분 이내로 질문해 주시고 답변을 누구한테 듣고 싶다 하면 지명을 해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종합 토론 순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동진 본부장님 토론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정부의 육성 정책과 규제 개선이 신산업 분야에서 우리 식품 기업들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순차적인 그 규제 조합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스타트업들은 사실 식품 잘 모릅니다. 얼마나 보수적인 곳이고 얼마나 IM에 대해서.
그리고
자체를 제로화시켜서 소비자들한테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판매처를 소비자들한테 패키징으로 냉동식품을 직접 하고 어떻게 해결하고자 많이들 진출하셨습니다.